아이고, 강문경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자, 이 가수들 중에서 누가 제일 노래를 잘해요? 강문경! 제일 효자로 소문나는 가수는 누구예요? 강문경! 아, 멋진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보이시나요? 강문경, 강문경. 야, 팬들이 이렇게 열렬하게 응원하고 있습니다. 강문경 가수는 올해 40살, 혈액형 B형이고 우리 국악 출신이죠. 이야, 멋지다. 제가 항상 노래하는 걸 들으면서 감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백스코 진해성, 지 해성사랑. 아이고, 그 해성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그럼 우리 가수들 중에서 노래 제일 잘하는 가수 누구라고?
진해성!
제일 잘생긴 가수 누구?
진해성!
아이고, 보이시나요? 이야, 멋진 응원이다. 야, 여기는 에녹이네. 아이고, 에녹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보기 좋다. 에녹 화이팅! 우리 가수들 중에서 진짜 미남은 누구예요? 진짜 가수 노래 제일 잘하는 가수 누구라고? 제일 효도 잘하는 가수 누구? 우와, 멋지죠? 보이시나요? 에녹 좋겠다. 야, 여기는 송민준 군이네. 송민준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야, 가수 중에서 노래 제일 잘하는 가수 누구?
송민준!
얼굴 제일 잘생긴 가수 누구? 그리고 제일 몸매 좋은 가수 누구?
송민준!
이야, 보기만 해도 밥 안 먹어도 배 부르는 가수 누구?
송민준!
자, 신랑보다 송민준이 좋다.
좋다.
자, 화이팅! 어머야, 멋지다. 어디서 오셨어요?
부산.
아이고, 세상에. 아이, 가수들 중에서 효자가 누구예요? 제일 효자가?
박서진!
노래 누가 제일 잘 쳐?
박서진!
장구 누가 제일 잘 쳐?
박서진!
텔레비 제일 자주 나오는?
박서진!
맞다. 이거 진짜 멋지죠? 아, 많은 응원해 주세요. 아이고, 보이시나요? 오늘 뭐 이리 서진군 오늘 현역가왕 나와갖고 합니다. 공연 보기 좋다. 아, 최수호. 이야, 누가 제일 잘생겼어요, 가수들 중에서? 판소리 우리나라 1인자인데 진짜 국악도 잘하죠. 우리 공부 제일 잘하게 생긴 가수. 효도 제일 잘하게 생긴 가수. 팬들한테 제일 잘할 가수. 보기 좋다. 이야, 왁자지껄합니다. 오늘 공연을 앞두고 이렇게 백스코 앞이 왁자지껄해요. 오늘 가수 한 분 한 분들 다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우리 가수님들인데 오늘 부득이 제발 공연 잘하시고 비가 한 방울씩 오네요. 뭐 비에 그렇지 않고 다 멋진 공연 해주세요. 아이고, 세상에 보기 좋다. 이제 입장하러 가시는가 보죠. 이야, 이거 문경님 맞죠? 뽕신사랑. 아이고, 나도 뽕신사랑 너무 좋아하는데 오늘 멋진 공연 잘 관람하세요.
네, 여기는 벡스코입니다. 오늘 그 5월 며칠이고 모르겠네. 오늘 5월 3일. 야, 현역가왕2 부산 공연이죠. 벡스코에 와 있습니다. 이제 빗방울이 한 방울 오지만은 그래도 뭐 이제 좋은 공연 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